구매하신 지 얼마 되지도 않고 리스로 다섯 번 내고 보증금에서 육백만 원 포기하고 그냥 승계 처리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와,
판매자가 안타까울 땐 구매자한테는 어떻다?
사실상 이득이죠.
맞아요. 굉장히 유리한 차량이기 때문에 준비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스 승계 전문업체 I LEASE입니다. 아, 오늘도 굉장히 좀 핫한 차량 준비해봤어요.
어떤 차량이죠?
자, 바로 벤츠 E클래스 이오공 익스클루시브라는 차량인데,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장 핵심이 이 실내에 있어요. 실내 한번 비춰주시면은 바로 베이지 시트가 적용이 된 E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내 보면 정말 이쁘죠?
와, 화사해요.
정말 화사하고 베이지 시트이기 때문에 정말 희소성이 있어요. 또한 해당 차량 지금 옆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어 가드까지 다 붙어놨어요. 네.
이거는 그 문콕 방지라고 하셨죠?
어, 문콕 방지로 전 차주분께서 굉장히 관리 잘했던 차량입니다. 자, 빠르게 차량 리스 정보부터 말씀드릴 텐데, 매월 리스료는 백팔만 원에 현재 잔여 개수 오십오 개월이 남아있어요. 또한 초기 보증금 천삼백칠십만 원이 적용되어 있던 차량이기 때문에 현재 받고 있는 인수금은 칠백만 원 받고 있습니다. 자, 차량 정보도 말씀드릴게요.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와, 거의 신차급이네요.
어, 지금 리스료를 오 회차밖에 납부하지 않았거든요.
네,
아직 오십오 개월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신 지 얼마 되지도 않고 리스로 다섯 번 내고 보증금에서 육백만 원 포기하고 그냥 승계 처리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와,
판매자가 안타까울 땐 구매자한테는 어떻다?
사실상 이득이죠.
맞아요. 굉장히 유리한 차량이기 때문에 준비해봤습니다. 자, 빠르게 차량 옵션 한번 설명 도와드릴 텐데, 현재 이 차량의 컬러명 보시면은 약간 어두스름하죠?
검은색 아니에요?
검정색인데 실제 컬러명은 그레이예요.
아, 그레이예요?
네, 근데 어두운 펄로 나와 있기 때문에 실제로 봤을 때는 쥐색인지 그리고 검정색인지 구분이 잘 안 되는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전면부 보시면은 앞에 판 하나 보이죠?
네,
Adaptive cruise control에 필요한 센서와 앞쪽에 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오공 같은 경우에는 필수적인 옵션이 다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multi-beam 엘이디 라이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시인성이 정말 좋고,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스톤 칩이나 백화 현상은 전혀 없어요. 또한 아방가르드와 다르게 익스클루시브는 약간 좀 중년틱한, 좀 뭐랄까 좀 클래식한 느낌이 있어요.
네, 맞아요.
실제로 봤을 때가 차량이 진짜 이 벤츠만의 익스테리어를 느낄 수 있고 차는 정말 완벽하게 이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측면부에서 봤을 때 현재 휠기스는 전혀 없는 상태이고 잔여량 같은 경우에도 이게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잖아요.
그쵸.
어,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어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구매하시더라도 당장 교체가 필요 없습니다. 또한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쪽에 도어 가드 다 들어가 있어요. 앞도어, 뒷도어까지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문콕 방지에 굉장히 유용하죠. 그리고 이게 되게 비싸요.
근데 만약에 이 구매자께서 이걸 깨끗하게 지워달라고 하면은
네. 음. 어, 그러면 제거해드릴 수 있어요. 원하시면은 제거도 가능합니다. 또한 현재 뒤에도 마찬가지로 휠기스는 전혀 없는 상태이고 잔여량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거의 새 차급이라서 신차급이라서 구매하시더라도 당장 돈 들어갈 것도 없고 보증 또한 이십오 년도 말까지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고 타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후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벤츠 이 이오공 익스클루시브의 후면입니다. 어, 후방부 익스테리어 정말 이쁘죠?
팀장님, 이 사오공 아닌가요?
네. 아, 엠블럼만 붙어 있는 거예요.
아, 튜닝하신 거예요?
어, 엠블럼만 지금 이 사오공에 포매팅으로 따로 붙여 놓으신 건데 실제 트림은 이 이오공이에요. 뒤에서 봤을 때는 그냥 사오공인 줄 알겠죠?
음,
근데 시-, 어, 실제는 이오공 트림입니다.
속았어요. 음.
또한 현재 뒤에도 마찬가지로 후방 감지 센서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고 머플러 팁 같은 경우에도 익스클루시브라는 트림에 걸맞게 굉장히 럭셔리하게 듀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봤을 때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또한 신차가가 칠천만이 넘는 차량인 만큼 당연히 전동 트렁크 또한 탑재가 되어 있어요. 안에 공간도 정말 넓어요. 이 클래스는 정말 패밀리카로도 정말 쓰기 좋은 차량이고 안에 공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고 깊어요. 그리고 현재 트렁크 하부나 상부 쪽 보시는 것처럼 기스는 전혀 안 보이시죠?
네.
어, 관리 상태 정말 우수하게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빠르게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벤츠 이 이오공 익스클루시브의 실내인데 실내 진짜 예쁘죠?
와, 진짜 화사해요.
이오공 엑스가 이때 당시에 나왔던 차량들 중에 이런 베이지 시트가 정말 없었어요.
이런 밝은 색상이요?
어, 밝은 색상이 없었고 지금 이 차량 정말 메리트 있는 거 하나 강조 드릴게요. 자, 일단은 구하기 힘든 컬러예요. 베이지 시트.
네.
베이지 시트 적용되어 있고 초기 보증금 천삼백칠십만 원 들어가 있다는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하지만 현재 승계하는 기준으로 받고 있는 인수금 칠백만 원이잖아요.
네.
승계 같은 경우에는 등록세가 나오지 않을 뿐더러 전 차주분이 다섯 번 냈잖아요. 리스료.
네.
다섯 번 냈지. 보증금 중에서 육백만 원 포기했지. 다 합산했을 때 천만 원 넘게 손해보는 거거든요.
오.
그래서 이 차량을 신차로 구매를 예정하시는 분들한테는 차라리 이런 신차급 차량을 승계를 받는 게 절세는 물론 금액적으로 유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차량을 준비를 한 거예요.
음.
신차 사겠어요? 이 차 사겠어요?
저는 아무래도 절세를 위해서 이런 차량을 선- 선택할 것 같아요.
응. 응. 맞아요. 절세는 물론 금액적으로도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인 만큼 신차 사지 마시고 이런 차량 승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빠르게 옵션 설명 한번 도와드릴 텐데, 익스클루시브는 아방가르드보다 윗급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
설명 한번 해주세요.
자, 버튼 시동부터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한 드라이빙 옵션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부터 후측방 센서, 긴급제동, 차선 이탈, adaptive cruise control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아까 말씀드렸었죠?
그죠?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좁은 길이나 주차 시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또한 루프도 한번 비춰주시면은 기본으로 썬루프 들어가 있어요. 기본으로 와이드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 지금 이 핸들 같은 경우에도 새롭게 이제 풀 체인지 되면서 바뀐 거거든요.
어떤 점이 바뀐 거예요?
이 아예 스티어링 휠 모양 자체가 바뀐 거예요. 이 핸들 리모컨도 바뀌었고 아예 디자인이 바뀌어 있는데 실제로 봤을 때 정말 고급스러워요.
아,
어, 굉장히 디테일해요.
디테일해졌네요, 되게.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얘는 옵션 빠진 게 없잖아요.
그쵸.
뭐 열선부터 통풍까지 다 들어가 있고, 드라이빙 옵션 또한 다 들어가 있고, 전자식 계기판에 이 넓은 디스플레이에 베이지 시트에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이 차량은 진짜 저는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
빠른 판매 예상하시나요?
어, 저는 빠르게 판매가 될 거라고 봐요. 왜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증금에서 육백 포기하고 리스로 다섯 번 낸 거 그대로 포기하고 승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승계를 받는 구매자 입장에선 정말 이득인 차량이에요. 그래서 신차를 사는 것보다는 진짜 이런 차량 승계받는 게 좋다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차량 공간도 한번 봐드릴게요. 네, 벤츠 이 이오공 익스클루시브의 이 열인데 일단 뭐 legroom부터 헤드룸 공간 굉장히 넉넉하죠.
넉넉해요.
제가 아까 트렁크 공간 넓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패밀리카로 정말 좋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보시는 바와 같죠?
이 정도면은 가능할 것 같아요.
어, 공간이 정말 넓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쓰기 정말 좋고, 뒤에도 열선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 ambient부터 하며 옵션 자체가 아예 뒤에도 빠져있는 게 없어요. 또한 이게 지금 베이지 시트라서 제가 베이지 시트 찍을 때마다 시트 컨디션 좀 자세히 말씀드리는데 등받이 뒤쪽 보시면 돼요.
음.
깨끗하죠?
네.
어, 등받이 뒤쪽 보시면 기스나 오염 전혀 없고 시트도 마찬가지예요. 안쪽 비춰주시면은 전혀 뭐 오염이나 기스 같은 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보통의 E클래스 X가 나와 있는 게 대부분이 검정색 시트이고 대부분이 브라운 시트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희소성이 있어요. 외장 컬러도 그레이인데 어두운 그레이 계열이잖아요.
그렇죠.
실제로 봤을 때는 블랙에 가깝거든요.
그냥 진짜 블랙 색상이라고 해도.
어, 완전 블랙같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외장과 실내 조합이 너무나도 좋아요. 그리고 리스 조건 또한 우수하기 때문에 저는 빠른 판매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외부로 나가서 이 차량 리스 조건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차량은 잘 보셨나요? 이제 마지막으로 리스 조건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매월 리스료는 백팔만 원에 현재 잔여 개수 오십오 개월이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렸고, 보증금이 천삼백칠십만 원이 들어가 있던 것 중에서 현재 받고 있는 인수금은 칠백만 원 받고 있어요.
칠백만 원 주시고 나중에 계약 종료 시에 보증금 천삼백칠십만 원 돌려받으시면 되는 조건이고, 차량 보신 것처럼 거의 신차예요. 관리도 잘 되어 있고 휠기스 전혀 없고 외관도 정말 깨끗한 상태에다가 타이어 잔여량 또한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신차를 사는 것보다 승계를 받는 게 유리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승계 같은 경우에는 등록세가 발생하지 않잖아요.
그쵸.
기존의 이용자가 다 납부를 해놨기 때문에 그대로 승계를 받으면은 절세는 물론 합리적인 금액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외로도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실 경우에는 위에 있는 I LEASE 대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한 번 더 차량에 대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